네, 다육하우스TV입니다. 어제와 이어서 오늘도 국민 저렴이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여름을 잘 견디고 키워볼 만한 아이요. 소개해 보겠습니다. 요 아이요. 릴리패드. 아, 의외로 이 아이가 잘 자랍니다. 근데 찐득찐득해요. 이렇게 만져보면 예쁘죠? 이렇게 릴리패드. 저는 이렇게 그 군생으로 좀 큰 아이를 사가지고 요 아이가 가격이 좀 있어요. 이게 목대 좀 보세요. 이렇게 있는데 요게 3,000원, 뭐 5,000원 요런 것도 있어요. 저는 요거를 15,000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엄청 비싸게 샀죠. 아이고야, 저도 이걸 사고 후회했답니다. 아이고야. 요 아이 어저께도 그 물고픈 아이 있었죠. 그 아이 하고 비슷한 아이예요. 청옥. 그 아이는 청옥이었고 이 아이는 금옥이에요. 근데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주 그냥 푸르둥둥이 됐습니다. 금옥. <laughs> 홍옥의 금이죠. 금옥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꽃 돛담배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잎장은 이 아이가 이렇게 보기가 싫은데요. 이 아이가 제일 먼저 구정새면 제일 먼저 꽃대가 올라오는데 꽃이 엄청 오래가고 꽃이 예쁩니다. 꽃을 보시려면 이 아이를 한번 키워보세요. 한 포트 한 2,000원 정도 해요. 아주 작아요. 요거 꽃 돛담배라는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킹 마이더스. 킹 마이더스. 요 아이도 뭐 저기 하기 잘 자라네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샤이닝 펄이라는 아이인데요. 요게 500원, 요게 500원. 그래서 이게 1,000원어치인데요. 요게 의외로 짱짱하네요. 요렇게 잘 자라네요. 요게 저렴하면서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베리류가 조금 요렇게 조금 힘드네요. 요긴 트윈베리인데 요게 좀 안 저기예요. 그 다음에 휴밀리스가 저희가 그 큰 아이가 다 무너졌어요. 이 아이는 좀 까다로워요. 키우기가. 휴밀리스. 이 아이는 조금 까다롭고요. 아, 이거 좀 보세요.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저렇게 웃자라는 아이는 키우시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홍포도인데요. 요 아이도 약간 까다로워요. 요 아이도 좀 키우기가 그렇고요. 아, 요 5층 탑. 요 아이는 좀 잘 자랍니다. 5층 탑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도테랑이에요. 도테랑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우각인데요. 미니 우각이에요.
미니 우각인데 정말 잘 자라네요. 요거 제가 요거 갖고 와가지고 이 가격도 저렴합니다. 2,000원인가 이렇게 주고 갖고 왔는데 이렇게 잘 됩니다. 미니 우각. 아이고, 의외로 또 요 아이는 또 그래요. 요거 일산 에브랜드에서 요 아이 데리고 왔었어요. 이거 10,000원에 7포트에서 골라왔나? 제가 그런 것 같거든요. 가지고 올 땐 한 요거 반 정도 됐었어요. 요만큼 한 포트에, 빨간 포트에 더블은 늘었어요. 더블도 더 늘었어요. 올 봄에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요 아이는 잘 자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문가드니스예요. 요 아이가. 그런데 요거는 잇꽂이에서 제가 키우는 아이고, 요 아이도 잇꽂이에서 키웠는데 원래 엄마는 죽었어요. 그런데 요 아이가 물이 들면 굉장히 예뻐요. 문가드니스. 요 아이가 아주 저렴합니다. 저렴하니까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면은 좋겠고요. 또 여기는 먼저 별로 또 소개드릴 게 없고요. 여기 안에 한번 보시면 요 아이 있어요. 요 아이 논스타. 요 아이가 가격이 조금 가거든요. 요 아이 제가 4,000원 주고 데리고 왔어요. 요거 논스타. 요 아이 한번 키워볼 만 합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 내신, 왕비 내신 금이에요. 요 아이. 요것도 가격이 좀 갑니다. 요것도 한 7, 8,000원 합니다. 요 아이. 그리고 요 아이가요, 이렇게 웃자랐습니다. 백봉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<laughs> 이런데 이 백봉도 한번 키워볼 만 합니다. 요 아이가 백봉 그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키운 아이예요. 요렇게 요 작은데 요렇게 해서 짱짱하게 키워서 이게 목대가 길어져 갖고 여기 하면은 요 아이가 아주 괜찮습니다. 요 아이도 키워볼 만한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해리 왓슨이에요. 요 아이도 물이 들면은 은은하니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. 이렇게 무난하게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데커룸이라는 아이인데요. 요건 김제에서 데리고 왔어요. 정말 싼 아이예요. <laughs> 요거 1,000원짜리 요 두 아이 데리고 왔는데요. 요 아이가 의외로 잘 자라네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우주목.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우주목인데 요렇게 잘 자랍니다. 우주목이. 그리고 요 아이 누다예요. 누다. 누다인데 요거 500원짜리 제가 요렇게 심은 아이인데요. 좀 보세요. 여기서 여름에 비를 줄줄줄줄줄줄 맞고 자랐거든요. 웃자라지도 않고 요렇게 잘 자랍니다. 누다. 요거 한번 키워볼 만하지요. 요거 누다. 그리고 연봉이요. 백봉이 아니고 요 아이는 연봉입니다. 연봉.
그리고 요 아이 프리티인데요. 아주 이게 저렴합니다. 근데 요게 잘 키워놓으면 참 예뻐요. 프리티가요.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웃자랐습니다. 이 대가 이렇게 돼서 있는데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자르면 이 프리티가 의외로 예쁩니다. 한 포트에만 1,500원, 2,000원 뭐 그 정도인데 굉장히 이뻐요. 그 다음에 요 아이요. 요 아이가 요 아이 리틀 장미라는 아이인데요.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요렇게 여름에 세상에 그 폭염도 이렇게 하는데 요 하엽도 하나 안 지고 요렇게 따글따글 잘 자랍니다. 요 아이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 옆에 있는 아이, 요 아이는 단비라는 아이예요. 단비. 요 아이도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동 좀 한번 해볼게요. 아, 요 아이 레드베리인데요. 요 아이가 아주 물이 들면 빨갛게 됩니다. 요거 레드베리. 저 요거 500원짜리 두 포트 요거 키우고 있는 거예요. 요거 의외로 또 요 아이가 예쁘네요. 레드베리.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아이는 샬롯이라는 아이예요. 샬롯. 요 아이도 참 잘 자라네요. 요렇게 무탈하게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상아예요. 상아. 요 아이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 멕시코 자이언트. 요 아이도 잘 자라네요. 그 다음에 요건 루돌프예요. 루돌프. 약간 옷 자랐습니다. 근데 이 루돌프가 물이 들면 굉장히 예뻐요. 루돌프. 요거는 산타루이스. 요 아이 산타루이스. 요 아이도 잘 자라네요. 산타루이스. 요거 엘리제. 요것도 잘 자랍니다. 그 다음에 저번에 보셨던 자제옥. 저번에 탈피하고 나서 그때 보셨던 자제옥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디프라던스. 디프라던스. 근데 요거 물들면 빨개 갖고 정말 예뻐요. 근데 흔치는 않죠? 그 다음에 요거는 스타버스트. 요게 그 선버스트, 스타버스트, 까라솔 요런 거랑 비슷하죠? 요 아이 스타버스트예요. 그 다음에 또 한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아이 긴잎 적성. 요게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 알젠티나 금. 이에르메스님 청바지 화분에 이렇게 있습니다. 알젠티나 금. 요 아이도 아주 물이 들면 붉은 빛깔이 조금 돌면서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사치철화예요. 사치철화. 그리고 잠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
철화들이 있는데요. 이 철화들은 제가 키워보니까 까탈스러워요. 초보자 여러분들은 여기 좀 키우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. 요런 거는 좀 나중에 키우셔요. <laughs> 요게 웨스트 레인보우인데요. 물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웨스트 레인보우가. 근데 요 가격이 조금 합니다. 그래도 한번 키워보세요. 가격 조금 해도 뭐 3,000원 뭐 요 정도예요. 많이 비싸지 않고요. 요거 웨스트 레인보우. 그 다음에 요게 일본 고스티라는 아이예요. 요게 일본 고스티. 요 아이. 요 손끝이 일본 고스트. 요게 그 군생이에요. 일본 고스트. 그런데 요렇게 손끝이 요렇게 생겨갖고 날카로워가지고 아주 그냥 요렇게 손끝을 세우고 있어요. 그런데 조금 비쌉니다. 아이고, 요 아이가 15,000원입니다. 조금 비싸요. 그런데 자라긴 잘 자라고 있네요. 요렇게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요. 내일 또 소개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육하우스TV입니다.